주역으로 보는 2024 갑진년의 예견에 실렸던 트럼프의 점괘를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5번째 뇌화풍 오효가 나왔었죠. 그 괘사는 이렇습니다. 풍형, 왕격지, 물우, 의일중. 풍괘는 형통하지만 왕격지를 해석을 잘 해야 됩니다. 왕자만이 이에 이를 수가 있는 점괘예요. 그런 점괘들이 꽤 있지요. 예를 들어서 건의천 오효, 비룡제천 이견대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왕자만이 이룰 수가 있는 점괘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이 왕자만이 이룰 수 있는 점괘를 금년에 얻었던 겁니다. 물우, 근심하지 말라. 의 일중이죠. 일중은 해가 충천에 뜨는 겁니다. 해가 충천에 이르면 의, 마땅하리라, 좋으리라. 이것이 괘사입니다. 그 가운데 오효를 얻었는데요. 이렇습니다. 레장, 유경예, 길, 상활, 유고지 길, 유경야. 아름다운 덕과 문체를 지닌 사람이 오면 경과 예가 있어요. 경사와 영예가 있어 길하리라. 상활, 유고지길 유경야. 유고의 길함은 경사가 있습니다. 결국은 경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금년 트럼프의 점괘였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보고서 프랑스 백년 전쟁 당시 프랑스의 잔다르크가 바로 떠올랐습니다. 깃발을 들고 전진하는 잔다르크의 조상이죠. 이 그림이 바로 떠오르더군요. 그러면서 트럼프의 승세가 확실히 굳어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런 괘가 나왔었죠. 주역의 12번째 괘인 천지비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이지비인 분리군자정 대왕소래. 막혀서 통하지 않는 것은 사람의 길이 아니다. 군자의 정도에 이롭지 않다. 큰 것이 가고 작은 것이 오리라, 이렇게 돼 있었죠. 크게 수모를 당하리라. 부상을 주의하라. 대통령으로서 차기 대통령 민주당 후보가 됐다가 사퇴해야 되는 그런 수모를 당했죠. 그보다 더 큰 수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해리스는요, 일곱 번째 괘인 지수사의 사효를 얻었습니다. 이 사라고 하는 건 스승사자지만 전쟁을 한다는 괘입니다. 사정 장인길무구. 사는 군대를 동원하는 겁니다. 출병하는 거예요. 출병하는 것은 정도로 해야 이롭고, 장인은 어른입니다. 어른과 같은 큰 덕성을 지녀야 길하고 허물이 없으리라, 이렇게 돼 있고, 이건 또 여기 양이 하나밖에 없어요. 위아래 음효가 모두 여기에 응해요. 참 이 이효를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트럼프의 관상은 어떨까요? 1946년 6월 4일생입니다. 78세인데 우리 한국 나이로는 79세가 되죠. 눈이 굉장히 총명하고요. 이목구비가 뚜렷합니다. 그렇죠? 이 귀를 보시면 밑에 이주 또는 늘어질 숫자를 붙여서 수주라고도 얘기합니다. 관상학에서는 이것을 명주출애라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부를 누리게 되는 얼굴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각, 턱이죠. 여기입니다. 여기 71세. 그 다음에 노복 72, 73입니다. 여기 노복 72, 73. 한국 나이 기준입니다. 예, 이 지각 그리고 이 노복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74, 75가 되면 이쪽에 시골인데 시골도 매우 좋습니다. 그런데 자라고 그래서 턱끝이 좀 더 단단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동양 나이로 76, 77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해부터 대통령에 떨어지고서 76, 77, 78, 79, 동양 나이로 79, 금년까지죠. 딱. 예. 이렇게 약한 운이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운이 바뀔래니까 여기가 인궁인데 80, 81입니다. 여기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대통령에 취임을 하겠죠. 80, 81, 82, 83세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인묘, 이제 진이 되면 퇴임하는 때가 되니까 그만큼 약해지죠. 그러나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 양쪽 쌍벽을 이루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결혼을 세 번을 했습니다. 눈에 이 도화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미간문이라고 그러는데 이 어미간문이 깊고 이렇게 주름이 많습니다. 상서에 의하면 이 어미에서 나가는 주름 숫자만큼 결혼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트럼프는 정말 어미에서 눈꼬리에서 나가는 주름 세 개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결혼을 세 번 했죠. 그 다음에 인당, 두 눈썹 사이인 미간의 현침무늬, 현침이라고 하는 것은 바늘을 달아맨 듯한 이런 주름이 있는 겁니다. 귀가 약간 뒤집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혼을 여러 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가를 여러 번 간 거죠. 꼭 나쁜 건 아니겠지요. 뭐 그것도 못 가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83세까지 행운이 계속 지속됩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84세 이후 이 이마 위쪽으로 가는데 건강관리만 잘하면 이 97세, 98세까지 장수할 수 있는 그런 얼굴이죠. 매우 좋은 얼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지는 월간역학 1990년 7월 창간호 표지입니다. 아주 그 당시에 촌스러웠죠. 35년 전이네요. 재고 파악을 해보니까 남은 것들이 몇십 부씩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월간역학 1개월분은 12,000원이고요. 12,000원 12개월 하면 14만 4천원입니다. 지금 14만 4천원 내시고 1년 정기구독 신청하시면 지난 1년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잡지는 지난 것도 정가 판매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표지를 뜯어서 책을 반으로 쪼개서 폐지로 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14만 4천원만 보내주시면 1년분을 보내드리고 앞으로 1년분을 우편으로 매월 보내드린다는 말씀입니다. 하나은행 02-2264-0258, 저희 전화번호하고 같습니다. 끝에 1004, 천사만 붙이시면 됩니다. 한국역학협회로 14만 4천원 입금하시고 전화 02-2264-0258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지난 1년분은 즉시 택배로 보내드리고 앞으로 1년간 월간역학을 매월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